할렐루야. 오늘 시편 오십팔 편 말씀은 악인의 삶의 모습을 시작부터 끝까지 묘사하고 있는 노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그들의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자들을 악인이라고 정의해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자기가 하나님처럼 사는 거죠. 이 악인들이 흔히 사용하는 삶의 방식이 있는데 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늘 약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힘 있는 자에 대하여 동경하기도 하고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두려워하기도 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이 악을 그 힘으로 증명해내는 그 세상에서 살아갈 때 의인이 약해 보이고 어, 의인이 소멸하는 것 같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악인이 소멸하는 달팽이와 같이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고 그 악인들의 피로 의인이 발을 씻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의인이 마지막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자리에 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사는지 악인의 삶을 사는지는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눈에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존재가 느껴진다면 우리가 원래는 존재적으로 악한 존재이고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소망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말씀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힘 있는 사람들이 통치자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아무리 연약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피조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 것을 아셔야 됩니다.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게 하라. 이 우주에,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이 꽃피고 열매 맺고 번성해지는 것을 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악인의 길을 살아가며 이 세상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원을 다 고갈시키고 우리의 탐욕 때문에 하나님이 그 모습을 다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 악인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악인이 너무나 잘 보입니다. 우리 안에 조그만 악이라도 있으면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아요. 특별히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악은 그래도 우리가 잘 발견하는 탐지기를 가지고 있는데 내 안에 있는 악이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 안에 있는 작은 마음의 흔들림과 그 선을 벗어나는 악한 생각들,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 이상으로 생각하는 것, 이걸 교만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우리 안에 악한 생각과 그 마음에 요동하는 것까지 다 감지하세요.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그런 유리창이 있죠. 안에서 바깥은 잘 보이는데 어, 바깥에서는 안이 잘 보이지 않는 썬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리창을 차에도 이렇게 장착도 하고 집에도 장착을 하고 카페에도 그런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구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에서는 밖이 잘 보이는데 밖에서는 안이 잘 보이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고 계시다 생각하고 그 썬팅된 유리창 안에서 사는 거죠. 그리고 어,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불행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행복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것을 의식하고 누리는 삶을 사는 것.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그 기쁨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기쁘시죠? 정말 기쁘십니까? <laughs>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셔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기쁘세요? 네, 이게 기뻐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의 삶은 이 기쁨을 누리기보다는 이 삶의 염려와 근심과 내 문제들로 막 허우적거리는 삶과 같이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근데 우리에게 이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이때 믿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한 이 시간과 삶의 모든 영역과 또 내게 허락하신 그 소중한 관계들을 통하여 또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과 삶의 자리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악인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보니까 악인이 사용하는, 악인이 갈망하는 것이 뭐냐면 힘이고 폭력이에요. 폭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어떤 대결하는 구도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할 때 우리가 힘을 쓰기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덩치는 별로 크지 않았는데 싸움을 많이 싸웠습니다.
그 싸움의 그 이기는 기-, 방법을 제가 어렸을 때 알았어요. 어, 기를 꺾어야 됩니다. <laughs> 기를. 기를 꺾으면 이기는 거예요. 덩치가 큰 아이들 중에서도 착한 아이들이 많아요. 힘은 센데, 힘은 센데 이 조그만 애를 못 이길 때가 많아요. 그 마음에 어, 그 힘이 약한 거예요. 겉에 물리적인 힘은 세고 덩치는 큰데. 근데 나중에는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힘, 덩치 큰 아이들을 제가 못 이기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렸을 때는 아주 그래서 그 말로도 이길 수 있고 또 애들 싸움은 그렇잖아요. 아무리 힘이 세도 코피나면 이기는 겁니다. <laughs> 피를 보면 무서우니까. 우리가 그런 세상에서 사는데 어른들 세상도 비슷해요. 비슷해요. 힘 있는 자 앞에서 우리가 다 비굴해집니다. 근데 한, 한편 생각해 보면 정말 힘 있는 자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 전쟁에 개입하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이 그때 당시에 이 그 세상에서 힘세고 강하고 탁월한 민족이 아니었어요. 연약한 민족이었어요. 작은 민족이었어요. 핏덩어리로 태어나서 살 가능성이 없는 그런 버려진 아이 같은 그 인생을 건져서 너는 살라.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겠다. 그러한 존재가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의로운 백성으로 살아갈 때 딱 그 모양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보다 오늘 시편 오십팔 편을 통해서 악인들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꼭 발견하시고 우리가 악인의 종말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악인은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우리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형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고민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어떻게 보면 그들이 정말 고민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왜냐하면 다 잘 사는 것 같고 막 큰 소리 치고 살아요. 그래서 또 이 바보 같은 의인들이 그 그런 걸 또 부러워하거나 또 때로는 그 악인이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으신다는 걸 잘 모르고 사세요. 여러분, 의인은 악인의 삶과 늘 곁에서 이렇게 맞물려 살아가지만 의인의 길은 사실은 그 악인의 모습과 전혀 다른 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악인들은 어떠하냐 하면 그 마음의 중심에 항상 악을 품고 있습니다. 이 절에. 그리고 어, 그가 손으로는 폭력을 행합니다.
그는 이 악한 사람들을 어떻게 묘사했냐면 독사로 묘사하는데, 여러분 그 독사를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산에 가서 잘못 물려서 독사를 만날 때도 있지만 우리가 독사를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어, 동물원이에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동물원이 아니라 술사가 피리를 불면 이 독사를 잘 길들여서 독사가 이 술사의 말대로 춤을 춥니다. 그래서 이 독사를 보게 될 때, 아, 이렇게 막 술사가 잘 피리를 불어서 들어가 그러면 들어가고 고개를 들어 그러면 막 고개를 들고 춤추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겠죠. 그런데 악인들을 어떻게 묘사하냐면 능숙한 술사의 말을 듣지 않는 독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독사라도 이렇게 길들여지면 이렇게 구경거리가 됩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 어떠냐 하면 통제가 안 돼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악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절에, 사 절 오 절에 그를, 악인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악한 자들을 향하여, 이 세상의 통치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오늘 시편 오십팔 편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잠잠하냐? 여러분, 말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좀 비하하면서 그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벙어리라고 말합니다. 근데 오늘 그 악인들이 어떤 존재인가 했더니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철저한 장애인들이에요. 말해야 할 때 말하지 못하고 들어야 할 때 듣지 못하는 자. 하나님이 왜 입을 만들어 주셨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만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악한 세상에 어, 바른 말을 하라고 입을 만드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입을 가지고 누구를 죽이는 일에 쓸 때가 많습니다. 악인이 되는 거죠. 귀를 왜 만드셨을까요? 들으라고. 선지자들이 외치고 세례 요한이 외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외치신 것이 뭐냐 하면 이 복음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좀 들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악인들은 이 귀를 막고 있는 독사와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눈을 왜 만드셨을까요? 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악인들에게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시편 오십팔 편을 보면 악인이 어떤 존재인가? 한마디로 묘사하면 총체적인 장애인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모든 어, 이 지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볼 수 있게 하고 냄새를 맡게 하고 입술을, 입을 통하여서 말할 수 있게 하고 귀를 듣게 하고 귀로 듣게 하고, 이 모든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발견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해 주신 이러한 모든 지체를 가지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우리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악인이 딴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 땅에서의 폭력을 사용합니다. 젊은 사자의 이를 꺾으소서. 이렇게 시편 기자가 노래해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아무도 부럽지 않고 아무도 두렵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 악인이 어떻게 되어지는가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그들은 칠 절에 보면 급히 흐르는 물살이 사라지게 되는 것처럼 또 겨누는 화살이 꺾인 것 같이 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기도하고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은 흘러가는 물과 같이 잠시 있다가 살아가는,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화살을 누군가를 죽이려고 겨냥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화살을 꺾으시겠다는 거예요. 또 그들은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되어지고 출생하지 못한 아이가 햇볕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 이건 기도입니다. 갈망이죠. 그 악인들을 향하여 지금 악인들이 너무 형통하게 되어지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어, 그 악인들이 그 불을 지피는데, 여러분 이렇게 캠프파이어 같은 데 이렇게 불멍하는 데 보면 어, 나무가 생각보다 빨리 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불을 이미 불 붙은 나무가 있고 새로운 나무를 넣는 거죠. 그 온기를 위해서, 그 열을 사용하기 위해서 금방 탑니다, 보니까. 근데 그 악인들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고 악인들이 이렇게 되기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이 시편 기자가 노래하냐면, 그 악인이 지금 불붙은 나무이든지 지금 새로 집어넣는 생나무든지 하룻밤 지나면 다 타고 없어질 그러한 존재와 같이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간구하는 것을 지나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십 절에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의 삶은 어쩌면 지금 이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악인이 멸망당하는 것과 악인이 형통하지 못하는 그 마지막을 어, 보지 못하고 우리의 인생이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허락되어진 시간을 삶, 삶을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섰을 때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의인은 영원히 사는 삶을 약속하셨고 의인은 영원한 형벌을 받는 곳으로 가게 되어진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반드시 믿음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능력과 물질과 뭐 관계와 가족과 교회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게 가장 잘 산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모습은 악인들이 더 많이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이 더 잘 보이십니까? 이 악한 세상이 더 잘 보이십니까? 이 악한 세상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돼요. 어제 공민 선교사님이 제가 참 은혜가 됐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민족을 향해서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것, 아주 개인적인 우리의 기준이 있잖아요. 우리 상처받은 민족이에요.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막 저주를 퍼붓고 싶은, 그러나 이 선교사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일본 사람들을 보았더라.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같이 아파할 줄 아는 자가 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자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그렇게 감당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괴롭히고 나를 죽이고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그들과 똑같이 미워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사람들일지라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의인의 삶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가 통치하는 나라를 확장해 가는데 저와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가 통치하는 세상이 아니라 다 복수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이스라엘이나 중동, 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 사이에 왜 전쟁이 끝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의 전쟁이 왜 끝나지 않을까요? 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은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한 편의 이야기에 그 편에 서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군사력이 조금 더 세서 하마스를 다 전멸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수천 명이 내 사랑하는 딸과 아내가 다 그렇게 잡혀가서 포로가 되고 죽임당하고 그런 일을 당했어요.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 레위와 시므온이 될 겁니다. 칼 뽑고. 여러분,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왜, 그 하마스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렇게 테러를 했겠어요? 무고한 아이들이 막 죽어가니까, 억울한 일을 너무 당했으니까. 여러분, 그 땅에 우리가 한쪽의 시각으로 절대로 보면 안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가 통치하는 땅으로 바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 됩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린 북한과 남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지금 하나의 옷을 입고 있잖아요. 남한이라는 이 민족의 지금 역사 속의 정체성으로. 그 옷으로 북한을 보면 어떻게 용서합니까? 저희 부모님은 그 전쟁을 경험하셨고 저는 경험 안 했으니까 그런 관, 게 조금 더 덜한데 절대로 공산당을 용납할 수 없으세요. 그걸 봤기 때문에. 봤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그 경험한 사람 아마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돼서 그 신념을 바꾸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통치하는 것입니다. 악인을 향하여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기를 바라요. 지금 내가 악인의 손에 죽어갈지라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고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악인을 보고 악인을 닮아가는 자 되지 말고 악인을 보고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악인의 모습을 오늘 말씀으로 묵상하고 들었습니다. 악인의 모습 닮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주신 모든 지체를 가지고 하나님 인정하기를 바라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할 때 우리가 푸르른 감람나무가 될 것입니다. 물댄 동산에 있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회복해 주시고 생명을 회복해 주시기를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